배우 설경구가 故 김대중 전 대통령을 모티브로 한 인물을 연기하기 부담스러웠다고 털어놨다. 13일 오후 서울 강남구 메가박스 코엑스에서는 영화 킹메이커, 감독 변성현, 언론 배급 시사회가 개최됐다. 이날 시사회 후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설경구는 김대중 전 대통령을 모티브로 한 인물 김운범을 연기한 것에 대해 “부담이 있었다. 처음 실제 인물의 이름이 배역 이름이었다. 너무 부담스러워서 감독님에게 이름을 바꿔달라고 해서 김운범이 됐다며 이름 하나로 조금 마음의 짐을 덜게 되더라고 털어놨다. 이어 설경구는 실존 인물을 캐릭터에 최대한 안 가져오려고 했다며 내가 만들어내는 인물을 생각했다. 텍스트에 쓰인 것을 중점으로 집중해서 표현하려고 노력했다고 전했다. 또한 그는 목포 사투리를 연습했지만 실제 연기할 때는 감독의 요청으로 많이 걷어냈다며 다가가기보다는 떨어져서 김운범이라는 캐릭터를 하려고 했다고 밝혔다. 오는 29일 개봉하는 킹메이커는 세상을 바꾸기 위해 도전하는 정치인 김운범, 설경구분과 존재도 이름도 숨겨진 선거 전략가 서창대, 이성균분가 치열한 선거판에 뛰어들며 시작되는 드라마다. 김대중 전 대통령과 그의 선거 참모였던 엄창록 이야기를 모티브로 했다. 이소윤 에디터 콜론 소윤. 니의 터프포스트. 케야.